그린빈스 볶음입니다. 정말 맛있어요. 농원에서 따온 그린빈스입니다. 두세 번 헹궈주세요. 소금물을 넣은 끓는 물에 일 분 정도 데쳐주세요. 일 분 정도 데쳐준 다음 찬물에 꺼내주세요. 소금물에 일 분 데쳐준 다음 찬물에 두세 번 헹궈주세요. 찬물에 두세 번 헹궈준 다음 채반에 건져서 물기를 빼주세요. 데친 그린빈스 꼭지는 잘라주고요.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길이로 그린빈스를 잘라주세요. 양파를 뿌리 부분은 잘라주고요. 채 가셔주세요. 당고추와 청양고추를 반으로 갈라준 다음 씨를 빼주세요. 당력고추를 반으로 잘라준 다음 씨를 빼고 다시 반으로 자른 다음 채 가셔주세요. 청양고추를 반으로 갈라준 다음 씨를 빼주세요. 청양고추를 반으로 잘라주세요. 맛간장, 채수 다섯 스푼을 넣고요. 생강청 한 스푼을 넣습니다. 그린빈스에 조림장을 미리 부어서 간이 배도록 해주세요. 고추씨 야채기름을 한 스푼 넣고요. 편마늘을 약불로 하고 볶아줍니다. 양파도 볶아주고요. 그린빈스를 넣어주세요. 양파와 마늘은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만 볶아주면 돼요. 다시 불을 강불로 올려주세요. 조림장이 어느 정도 졸여지면 참기름을 아주 조금만 넣어주세요. 일 작은술 정도예요. 청양고추와 당고추를 십 초 정도만 볶아주세요. 쭉 볶아준 다음 불을 꺼주고요. 를 조금 넣어주세요. 드셔보겠습니다. 별미예요. 그린빈스 볶음입니다. 그린빈스를 따겠습니다. 저도 올해 처음으로 심었는데 정말 많이 열렸어요. 당고추도 하나 따고요.